야, 어디가 불편하시게 어머니가? 연세가 많으셔요? 얼마나 되신데? 90 되셨어요? 93이에요? 90 되시면은 많은 게 아니고 우리 얼추 그 정도 돼요 우리가. <laughs> 여기 어린 애들도 많은데 좀 그 정도 90 되신 분은 많이 계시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제가 차 안에서 이렇게 음악을 듣고 있는데 남자 여자가 탁 내리더니 어머니 지팡이 대고 손잡고 가는 그 모습이야말로 제가 아까 차 안에서 한참 눈물을 흘렸거든요. 너무 아름답다. 이것이야말로 진짜 이게 작품이고 이게 예술이고 가을에 제가 오늘 이제 단풍이라서 이렇게 단풍이 못을 이렇게 물을 들여갖고 밤새 물 들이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거보다도 어머님과 이 아들의 모습이 정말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어머니 어디가 좀 편찮으신데 그래도 어머니 정신이 말짱하니까 오는 게 아니고 정신 안 말짱 못 오시는 거거든요. 정신이 건강하고 어머님을 모시고 온 이 효자 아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야, 진짜 너무너무 멋져요. 우리 어머님하고 아드님께 제가 그 한정식 티켓 2장을 선물해 드릴게요. 예, 여기 마실 한정식 다음 주에 오셔서 식사하시라고 제가 2장 끊어서 드릴게요. 식사 꼭 하셔야 돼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이사님 접수하세요. 식사 이용권 아셨죠? 예, 예, 해줘서 저기 예, 두 네 분이냐고? 나 환장하겠네. 저기 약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병원을 바꾸든지 우리 여기 실장님 약을 좀 바꿔야 돼. 두 네 분이 아니라 아들이에요, 아들. 아, 하시면 눈물 닦으라고 감사해요. 요즘에 연하가 많다 보니까 내외분인 줄 알고 세상에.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돈이 많은 줄 알았어요. 저렇게 젊은 애들 데리고 다니길래. <laughs> 아들이었어. 자, 아프기 전에 미리 예방하고 건강할 때 여기 오신 분들은 어떤 분들인지 아세요? 똑똑한 사람. 여기 다 똑똑한 사람. 박수 한번 주세요. 나는 너무 똑똑해. 근데 자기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멀쩡해 보여도 이분이 사실 멀쩡해 보여도 아까 와서 다 보여주더라고요. 나도 다 보호대 차고 막 여기 목 막 이러고 막 이리 와가지고 이런 분들은 안 아픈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고 몸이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오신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에요. 훌륭한 사람이에요. 훌륭한 사람이야. 훌륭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자제분이 모시고 왔다. 축복받은 사람이에요. 축복받은 거예요. 이 자식들도 자기도 지금 살기 바쁘고 바쁜데 어머님을 여기에 모시고 왔다. 저 어머님은 축복받은 사람이에요. 오고 싶어도 못 온 사람 있잖아요. 불편하면 축복받은 이 저기 어머니 모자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요. 그분들께 제가 선물을 다음 주 마실 한정식 내가 무슨 뭐 선전해 주는 것 같네 세상에. 거기 점심 12시에 저기 티켓 끊어놓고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. 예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아유.
감사합니다. 자, 똑똑한 여러분과 훌륭한 여러분과 이렇게 축복받은 여러분과 제가 함께하고 있어요. 제가 이 사람이 아파봐야 그리고 막 놀고 미친 듯이 노는 사람들 보면 저 미쳤잖아? 그 사람은 왜 미쳤는지 아세요? 다 소용이 없더란 얘기예요. 아파보고 다 잃어보니까 결국 건강에 와서 노는 게 답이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미친 듯이 누가 보면 미친 사람 같잖아. 그거 노는 거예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어? 얼음 타고 왔어요. 북한에서 얼음 타고 왔어. 예, 목숨 걸고 온 사람이에요. 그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잖아. 근데도 세상에 이렇게 와서 노시는 거 보면 제가 더 감사해요. 여러분께 옆에서 인사 한번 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그 말을 왜 못해? 그 말을 왜 못해, 여러분? 자, 교재 제일 끝에.